안녕하세요. 청소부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이네요. 네, 대한민국의 역사를 새로 쓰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. 아, 세계 최초는 아닐 테고, 대한민국 최초로 전직이 아니라 전 영부인이 구속 기소가 됐습니다. 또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 현직 국회의원이 구속 기소가 될 겁니다. 구속영장은 청구됐고, 야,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권성동과 김건희가 행해왔던 짓거리들의 공통점이 다이아 목걸이, 예, 가방, 금 거북이, 누구는 현찰, 그것도 돈뭉치 사진, 그 다음에 문자 내용, 그리고 뭐 <laughs> 만나기 전, 만나고, 만난 시점, 만난 후 그 메모들 쫘라라. 이것은 어떻게 빼도 박도 못하잖아. 금고에서 발견된 것들, 준 사람의 증언들, 김건희에 대한 것도 어떻게 빼도 박도 못하는 어떤 그냥 빼박 증거들. 권성동도 빼박 증거, 김건희도 빼박 증거, 그 둘은 구속 기소. 아, 이게 이렇게 당연한 일을 십몇 년, 지금 권성동이 몇 년을 해먹었죠? 한 20년 해먹었나? 아, 그 20년 동안 그것을 못 해왔다, 못 잡았다. 이건 검찰의 무능이나, 아니, 검찰의 무능이 아니죠. 검찰 무능 플러스, 아, 권성동이가 검찰 권력이었으니까. 참, 우리가 이런 세월을 살아왔습니다. 이제는 새로운 세상이 도래해야 할 것입니다. 청소부 생각입니다.